내 이름은 복실이. 양이지. 목자와 양떼만 있는 우리 안은 너무 지겨운 것 같아. 나가고 싶다.
야, 크크. 맨날 우리 안에 갇혀 있으니 답답하지. 이리 나와. 너도 나처럼 들판에서 마음껏 날뛸 수 있는 맹수로 만들어 줄게.
크! 나의 이 답답한 마음을 알아주고 꺼내주려고 하다니 감동이야.
복실아, 위험해!
우와! 살려줘! 휴! 하마터면 호랑이한테 잡아먹힐 뻔했네.
바깥은 위험하다니까. 저런 맹수들을 함부로 따라가면 안 돼.
저런 못된 호랑이 같으니라고 많이 놀랐지? 밀림의 왕인 내가 너를 지켜줄 테니까 안심하고 그 답답한 우리에서 나와. 같이 가자.
크! 놀란 나의 마음을 알아주다니 감동이야. 엄마는 나를 혼내기만 했는데. 흑! 저 믿음직한 사자를 따라가면 안심할 수 있어. 우와! 살려줘! 우와! 아, 아, 아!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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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아! 살았다! 목자가 있는 우리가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 밖은 너무 위험해. 다시는 무리 밖으로 빠져나가지 말아야지.
새끼양인 복실이는 자신을 사랑으로 돌봐주는 목자의 품에 있는 것을 지루하게 여기고 자신을 잡아먹으려고 유혹하는 맹수들의 달콤한 속삭임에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렇게 복실이는 자신을 지켜준 울타리를 빠져나가고 맹수들에게 잡아먹힐 위기를 겪고 나서야 자신을 보호해준 목자에 대한 감사를 느끼게 되었네요. 이처럼 세상을 향한 탐욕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잊게 만듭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떠나 좌절을 겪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베푸신 것들을 더욱 깨닫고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됩시다.